과학적 사주명리 3편의 중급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주대학 상편 157페이지에 소개된 명조입니다. 이 명조에 대한 분석은 초급편에서도 했습니다. 해오합, 암합, 무인, 간지에 대한 설명과 갑오에 대한 설명을 통해서 홍염살과 식신상관의 역할에 대한 설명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삼합에 대한 설명도 했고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용신을 구해 봅시다. 이 용신을 구하려면 신강신약을 일단 나눠야겠죠. 그래서 갑목이 일간인데 을과 갑이 옆에 있으면서 도와주고 있고요. 이 도와주는 점수가 185점입니다. 거기다가 갑이 무를 극함으로 인해서 무가 약화된 계산까지 하면 상당한 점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32.5가 나오니까 185에 한 200 몇 점 되겠죠. 그죠? 그 부분을 뭐 상세하게 계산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신강인 것이 그냥 확 드러나거든요. 해수가 생하고 있고 인목이 또한 생하고 있죠. 그러므로 이것만 해도 이제 신강이죠. 그 다음에 인오합은 갑인이 간여지동이라서 성립되지 않고, 성립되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해오합을 통해서 합이 있기 때문에 인오합은 성립되지 않는 이유도 있고요. 어쨌든 이 명조는 신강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초급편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무인에 대한 개념을 알지 못하면 이 사주 분석을 할 수가 없어요. 무인을 무가 인의 근거를 갖고 있지 않다고 설명이 되면 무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오화가 용신이 되겠죠. 그죠? 근데 오화가 용신이 되면 목, 병, 정, 화를 통한 토는 좋겠죠. 토는 좋겠는데 이 토운이 오면 토운은 오중기토가 있으니까 쓸 수 있겠군요. 토, 경신운만 나쁘게 됩니다. 그러니까 초년부터 계속 좋은 운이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무인에 대한 개념을 자꾸 설명을 하면 무는 인에다가 뿌리를 두고 있고 인이 갑을 봄으로 인해서 인식 코드를 통해서 본인이 목이라는 사실을 알게 됨으로써 이 인이 한 곳에 집중해서 이 충성을 하지 못하고 본인이 목이라는 사실을 통해서 목에도 갑목에다가도 기운을 주고 무토에다도 기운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반이 목과 토가 공존하게 되는 거죠. 인에는. 그래서 무토는 갑으로부터 극을 받음으로 인해서 반을 상하게 되고, 그래서 무인은 성인이 아닌 미성년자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미성년자라는 사실을 통해서 보면 이 미성년자는 애를 낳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약신운이 좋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약신이 없어요. 이 안에도 금이 없어요. 목이 많아서 병이 된 사주에 약신을 가져오면 안 좋은 형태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대운별로 보면 을묘가 오면 목이 뜨니까 좋지 않겠죠. 중급편에서는 그냥 대운에 대한 설명만 하겠습니다. 대운이 명조에다 적용해 가지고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는 고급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진, 이때는 토, 화생토 하니까 좋겠죠. 정사, 이때도 좋을 겁니다. 화생토. 무오도 좋고 기미도 좋고 다 토를 생해주는 운들이사 좋아요. 근데 경신운에 가면 이게 미성년자라서 금을 생할 수가 없어요. 생산해낼 수가 없어. 그러므로 이 경신운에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경신운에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그 부분은 고급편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용신을 구하게 되면 대운에 대해서 개략적인 그 길흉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길흉을 봄으로써 이 사람이 어떤 형태의 삶을 살았구나 하는 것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죠. 이제 고급편에 들어가면 이 각 운들을 여기 안에다 적용을 통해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지를 이제 알게 되는 겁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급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